아니, 너무 심하잖아!
압도적인 댓글 개수.
잠깐만. 아, 얼굴만 이렇게 보자. 그래. 얼굴만, 아, 감사합니다. 네, 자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마워요. 네. 자, 이까지만 보겠습니다. 이까지만 보고, 이렇게 내려서! 오케이. 됐어. 아, 쉣, 아, 쉣, 아, what the fuck.
음냐 음냐.
감다디.
어. 아, 왜 좋아해? 니들 다. 이 변태들 아냐. 뭘 감다디야. 아, 개싫어! 아, 진짜! 아, 진짜 개 변태 같아!
아니, 얼굴 두 개 더 있는데 왜 하나만 보여줌?
와 디디깃 케르베로스 리제 디디깃.
아, 진짜. 아, 이게 변태 같아.
음냐.
아, 진짜.
피엔나가 환장해.
야, 난 다른 의미로 환장해. 내가, 리제가 다른 의미로 환장해.
내 거?
하, 댓글 2페이지가 있네요. 안 보겠습니다. 예. 아, 뭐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이거는?
내 거?
아쉽네.
뭔 아쉽네야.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씨, 이거. 이거 볼 수가 없어. 이거 볼 수가 없어, 미친.
내 거?
아, 이거 볼 수가 없어.
내꼬.
잠깐만. 다시 들어가. 아!
리제가 미치고 환장해.
다시 들어가야 되잖아. 오케이, 이렇게 봐. 아!
네.
됐어, 됐어.